죽음의 주방 내 벌써. 어, 뭐야, 하리님이네? 하리님 왜 저 저격하세요?
당신 누구야?
<laughs> 하리님 왜 저 저격하세요? 꾸꾸루 삥빵뿌. <laughs> 이, 나 신캐지롱.
아, 이 사람 맨날 그거 가져가고 내꺼 내가 하려고 한 건데 이상한 사람. 어, 뺄쌤님 그 신캐를 항상 자꾸 가져가시던데 그 잘 하시나 봅니다요. 사람. 오!
아, 깜짝이야! 아씨, 하리님.
총이 좋은 건가? 얘는 왜 홀로그래픽이야 근데 이상하게.
지하? 위에 있는데?
Sometimes I say that I want you back, but I don't know if I do.
오!
Sometimes I think about the good days we had, but there were bad days too. And I know love is like the phases of the moon. Mm-hmm.
맵을 잘 모르겠어.
And I know you would say I gave up way too soon.
여기가 위고.
Mm-mm. So what's gone is gone.
자, 귀신 낚시하시고.
Now we both moved on.
귀신인 줄 알겠지, 이 녀석?
Oh, that's la la life. That's la la life. Baby, let it be. Enjoy the memory.
약간 뺄쌤님이시니까 잘하는 척 해주고요.
Oh, that's la la life. That's la la life.
야!
와, 너무 잘하세요, 하리님.
아, 자주 듣는 소리입니다. <laughs>
응, 구라야?
응, 안. 화이팅! 응, 안.
<laughs>
화이팅! 나 순간 응, 네 얼굴 할 뻔했어. <laughs>
봐봐.
펠, 펠사.
그거 근데 진짜로 다 죽이고 탈출해.
잠만.
재밌어. 어, 여기 위에 이거, 이거 생겼다?
그러네. 이거 그,
아, 이거 숫자 나와서 누가 핑 찍었는지 알려주는 거구나.
아, 그러네. 오.
누군지 봐야 되잖아, 그럼.
와, 나, 나 봐봐.
왜?
나, 나 권총 어떻게 들고 있어?
아, 그냥 대도 들고 있, 아, 살짝 비스듬히 들고 있네?
맞지?
어.
그니까 뭐야 이거. 지금 갑니다. 강화벽에 가능?
어, 과감하게 되- 되는 것 같던데?
응, 강화벽을
과감하게 버티컬도 되고 미친, 미쳤던데, 그냥 그거?
근데 불비가 일 점 오 배가 최대인 건 좀 그렇다.
아, 이 두 배가 사라지고
어.
아!
일 점 오 배가 됐네.
아니 벤시야.
디엠알 써야 돼.
벤시 안 터지네?
네.
오케이, 해. 해. 내가 부숴줄게. 오, 과연? 어!
뽕.
어!
아, 왜 느려 이거?
오!
넘어가지 나 이거?
어, 약간 간지나는데? 하나하나씩 더 쓰고 가야겠다.
찡. 이거 왜 여기서 떨궜을까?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아, 방패 뒤에 있네.
빨핑 스모크였거든? 나이스. 밴딧. 빨핑.
One op four remaining.
어딨냐,
야! 계단! 블루 계단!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개딸피! 나이스! 아, 그리고 님들 scope 이거 할 수 있어요. 이거 옵션에서 색깔 변경할 수 있어요. 이렇게. 나는 보라색으로 칠십칠로 해놨어. 뭔가 칠십칠 돼 있으면 약간 멋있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런 거. 아이큐, 아이큐는 있나? 와, 얘는 일 점 오, 일 점 오 배? 여기는? 아, 여기는 안 좋네. 그렇네. 총, 총 좋긴 해. 얘는 그냥 있네요. 그냥. 이거, 이 총을 진짜 안 쓰나봐. 그냥 그거 준 거면. 스, 그거 어코그 준 거면 진짜 안 쓰나. 자, 이게 바뀐, 이게 바뀐 거 같아. 중간에 red dot인데 red dot가 좀, 좀 작아지고 중간에 찍찍이 꺾여 있어. 이거 잘 보면 고양이 입 같지 않아? 고양이? 다 귀여워질 수 있어. 고양이 입 돌. <laughs> 귀엽지? <laughs> 제가 아직 그럴 짬도 아니고. 건파이어 리본 할, 리본 할 생각 있으신가요? 아, 아니요. 거죠? 좋은 거 같아, 등락. 어? 잡았네? 이렇게 나의 영역을 이렇게 만들어 버리는 거야, 이렇게. 이거 여기 하나랑 여기 하나 이렇게. 탄약 다 썼지만은 이제 자식이 내 것.
레드도트가 그 애가 끼고 있는 거. 야, 가만있어봐. 가만있어, 가만있어. 야, 저 유비 처음으로 패치 마음에 들어요. 어, 나 죽을 뻔. <laughs> 아니, 씨. 어, 노크도 일 점 오 배율 있다고요. 와! <laughs> 야, 그렇게, 그렇게 다니면 무섭잖아. 으아! 따단, 따단. 내가 드로잉 해주고요. 여기 미라고, 여기 카칸 더 쳐, 해주는 게 더 좋은 것 같아. 위에 소리 났는데? 아닌가?
에코 있다. 근데 고속도 핑으로 지키는 거 좀 에바 같은데?
한명 부상.
어디? 위에서 부상당했다, 우리 팀. 한 명 위인가 봐.
와, 나가는 거 에바지.
한 명 위인 거 같은데?
아, 사라케가. 아니, 아예 유아이 자체가 바뀌어가지고, 이거 뭐, 이거 바뀌었다고 할 수밖에 없네.
아, 유아이. 아, 이거 진짜 볼 때도 존나 많네, 이제.
그러니까, 뭔가.
나이스.
와, 일 점 오 배 괜찮은데? 전기 달러 가자. 어, 뭐야! 우리 집 왜 없어? 어? 아, 잠깐만, 나 소리가 이상해. 소리가 왜 커졌다 작았다 하지? 어, 이걸 안 되나? 안 돼! 안 돼!
덤벼라 오타쿠 녀석. 여기 들어와 있나?